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재료를 가장 흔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바로 봄이면 지천에 널려 있는 봄나물입니다.
심장 건강을 위한 최적의 식재료 봄나물. 쑥, 냉이, 달래, 취나물, 돌나물, 두릅, 방풍나물 등 싱그러운 초록빛으로 봄을 알리는 대명사인 봄나물은 아무 것이나 뜯어먹어도 약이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 함유한 데다 특유의 향과 쌉싸름한 맛으로 겨울철 잃었던 입맛을 북돋아줘 봄의 보약으로도 불린다. 시원하고 개운한 국물 요리부터 고소함의 끝판왕 전, 새콤달콤 입맛을 돋우는 무침까지 다양한 요리들로 우리의 밥상을 책임지고 있다.
조금만 먹어도 다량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섭취할 수 있는 대표적인 봄철 식품이 바로 봄나물인데요. 봄나물에는 봄철에 쉽게 부족해지는 비타민C와 칼슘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봄나물에서 쓴맛을 내는 항산화 영양소, 파이토케미칼 성분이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봄철 심장 건강을 위해서 봄나물은 꼭 섭취해야 합니다.
봄철 비타민C와 칼슘을 보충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봄나물. 본격적으로 봄나물에 대한 취재를 진행하던 제작진. 봄나물과 관련된 무시무시한 기사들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
독초인 자리공을 도라지로 오인해 섭취한 일가족 4명이 구토와 복통을 호소하며 구급차에 실려갔습니다. 독초인 개구리떼를 참당귀로 알고 섭취한 마을 주민 6명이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해마다 봄이 되면 독초를 봄나물로 혼동해 섭취하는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었던 것. 그렇다면 독초와 봄나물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
일반적으로는 불쾌한 냄새가 나면 독초, 향긋한 향이 나면 봄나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봄나물과 독초는 잎과 줄기의 생김새로만 구분이 가능한데 그 생김새가 매우 흡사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식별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산이나 들에서 봄나물을 함부로 채취하지 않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래서 준비했다. 우리가 잘 모르고 먹었던 봄나물에 대한 오해와 진실.
엄마랑 딸이랑 사이가 엄청 좋았는데 봄나물 때문에 그렇게 될 줄 몰랐죠. 그니까요. 저 깜짝 놀랐어요.
동네 사람들 모두를 충격으로 몰아넣은 모녀 파국 사건. 무척이나 사이가 애틋했던 두 모녀가 어쩌다가 남남보다 못한 사이까지 이르게 된 건지, 지난날 이들 모녀에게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저 평화롭기만 한 3월의 봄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사건은 시작됐다.
엄마! 나왔어!
어, 왔어?
응.
뭘 이렇게 잔뜩 사왔어?
짜잔!
봄나물이잖아.
시장에 갔더니 봄나물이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 엄마 심장도 안 좋고 해서 이 봄나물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사왔지.
아이고, 기특해라. 아이고, 이런 게 어디서 나왔지? 아이고, 기특해. 이뻐, 이뻐.
오늘의 메뉴는 쑥과 근대, 취나물과 냉이. 모녀가 오순도순 봄나물 손질에 나섰다. 그런데 그때 갑작스런 딸의 행동을 의심스레 지켜보는 엄마.
예.
응?
물은 그거 왜 받아?
나물 데치려고.
무슨 봄나물을 데쳐 먹어. 봄나물을 데치면은 향도 사라지고 맛도 없어진 거야. 이 냉이랑 근데 다 생으로 먹잖아.
어머니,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나물이잖아. 나물은 데쳐 먹어야 된다고.
야, 누가 나물을 데쳐 먹어? 나물을 다 생으로 먹어야 한다고.
봄나물은 생으로 먹어야 한다는 엄마와 반드시 데쳐 먹어야 한다는 딸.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
많은 이들이 생으로 즐겨 먹는 쑥, 취나물, 냉이, 근대. 이 봄나물은 모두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쑥과 취나물, 냉이, 근대에는 몸속 칼슘과 결합해 결석을 유발하는 옥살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끓는 물에 데쳐서 옥살산을 제거한 뒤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기누설에서 알려주는 봄나물 사용 설명서. 달래, 씀바귀, 참나물, 돌나물 등의 봄나물은 생으로 섭취해도 되지만 쑥, 취나물, 냉이, 근대는 반드시 데쳐서 옥살산을 제거한 다음 섭취해야 한다.
역시 우리 딸 똑똑해. 엄마 이제 앞으로 화 안 낼게.
엄마, 나도 잘못했어. 내가 엄마 맛있는 비빔밥 해줄게.
제대로 된 봄나물 섭취법을 확인하고 끈끈했던 모녀 사이도 회복한 두 사람. 봄내음 가득한 봄나물 비빔밥을 준비하는데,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보약인가 비빔밥인가. 엄마, 식사하세요.
그런데 비빔밥을 보자마자 깜짝 놀라는 엄마. 갑자기 비장한 표정으로 비빔밥 속 채소들을 골라내기 시작하는데,
엄마, 왜 야채들을 다 골라내셨어?
내가 지난번에 건강 프로에서 봤는데 호박, 가지, 당근은 이렇게 봄나물이랑 같이 먹는 게 아니래. 안 좋다고.
엄마, 사람들이 왜 비빔밥에 이 야채를 넣어서 먹겠어? 다 이유가 있겠지. 아, 그냥 드셔.
아이고, 건강에 안 좋으니까 안 먹는다고.
호박, 가지, 당근은 봄나물과 함께 먹어선 안 된다는 엄마와 건강을 위해선 함께 먹어야 한다는 딸. 과연 정답은?
호박, 당근, 가지, 그저 건강하기만 한 채소입니다. 하지만 봄나물을 만나면 달라지는데요. 이 채소들에는 모두 봄나물의 비타민C를 파괴하는 성분인 아스코르비나아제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심장 건강을 위해선 봄나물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천기누설에서 알려주는 봄나물 사용 설명서. 심장 건강을 위해선 비타민C를 파괴하는 호박, 당근, 가지와 봄나물은 따로 섭취하라. 그날 밤 고단한 하루를 마치고 깊은 잠에 빠진 나똑똑씨. 적막만이 가득한 그때,
어떡해, 엄마. 어떡해.
무슨 소리야?
어둠 속 고요를 깬 소리의 정체는 바로 딸의 울음소리.
너 왜 울어?
엄마, 아, 어떡해. 엄마 치매인가 봐. 엄마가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나물을 흙 묻은 채로 다 넣었더라고.
이거 일부러 그런 거야. 이렇게 데치지 않고 흙 묻은 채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이 봄나물이 훨씬 우리 몸에 건강에 좋다.
엄마, 누가 나물을 이렇게 흙 묻은 채로 넣어. 냉장고가 흑천지야, 흑천지.
아니라니까.
봄나물을 흑제 냉동 보관해야 한다는 엄마와 데쳐서 보관해야 한다는 딸. 과연 누구의 말이 맞는 것일까?
봄나물은 데쳐서 냉동 보관하면 수분의 영향으로 수용성 비타민 C와 칼슘의 손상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데치지 않고 보관하는 것이 좋은데요. 여기에 흙이 묻어있는 채로 냉동 보관하면 흙이 산소를 차단하면서 봄나물의 비타민 C, 칼슘 손실을 막아주기 때문에 심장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천기누설에서 알려주는 봄나물 사용 설명서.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 파괴를 막기 위해선 봄나물을 흑제, 생으로 냉동 보관하는 것이 좋다. 비타민C와 칼슘이 풍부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봄나물. 그렇다면 수많은 종류의 봄나물 중 심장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최고의 봄나물은 무엇일까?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봄나물은 바로 이겁니다.
이지환 가정의학과 전문의가 추천한 것은 초록빛의 액체였는데,
최고의 봄나물즙인데요. 이 봄나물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와 칼슘이 봄나물 중에서 가장 풍부한데, 실제 오래돼서 산패된 폐기름에 이 봄나물을 넣어두면 두 성분의 강한 항산화력으로 산패된 폐기름이 정화되어 맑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폐기름이 정화돼 맑아진다? 정말 사실일까? 실험에 돌입한 제작진. 먼저 한눈에 봐도 색이 탁해 보이는 갈색빛의 폐기름을 준비한다. 그런 다음 최고의 봄나물즙을 폐기름에 넣어준다. 그리고 24시간 뒤 과연 폐기름에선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 봄나물즙을 걸러낸 뒤 폐기름의 상태를 확인해보기로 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갈색빛이 연해진 폐기름. 하루 전과 비교하면 폐기름이 정화되어 새기름과 비슷한 색깔을 띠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폐기름을 정화시킨 최고의 봄나물은 무엇일까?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봄나물이 가장 먼저 싹을 틔운다는 경북 의성의 한 마을로 향했다. 최고의 봄나물을 반드시 찾겠다는 비장한 각오를 다져보는 천기누설 제작진. 그런데 급격히 표정이 어두워졌는데 대체 무슨 일일까?
아니 근데 봄나물 캐러 왔잖아요. 근데 <laughs> 이 색깔이 이거 나물 자랄 것 같지도 않아요. 이거 어떡해요? 날씨도 아직 너무 춥고 초록색이라고는 보이지도 않고.
하지만 제작진 사전에 포기는 없다. 최고의 봄나물을 찾겠다는 집념 하나로 황량한 마을을 수색해보는데,
소나물?
<laughs> 죄송합니다.
썰렁한 농담으로 마음을 다독이며 다시 걷기 시작하는 그때!
어? 감독님, 저기 중내 주민들 보여요. 뭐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드디어 뭔가를 캐고 있는 마을 사람들 발견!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그 심장 건강에 되게 좋다는 나물 찾으러 왔는요.
아, 그 나물.
응.
예, 예, 예. 많지요, 지금.
하나도 없던데요?
아니요, 잘 찾아보면은 지금 막 새싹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응. 아, 그래요?
예, 예, 예.
여기는 태양을 많이 봐가지고 많아요. 딴 데보다.
많아요, 어머님들?
예, 예.
과연 마을 지천에 널려있다는 최고의 봄나물은 무엇일까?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호미질을 해보는데
어?
그때 손에 잡힌 녹색빛의 무언가.
저 찾은 것 같아요.
확신이 든 제작진, 끊임없이 호미질을 이어가는데 정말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봄나물을 발견한 것일까?
춘장님, 저 찾은 것 같아요.
예, 예, 많이 캤네요.
춘장님 말씀하신 게 이 나물 맞아요?
봅시다. 아, 맞아요. 이게 바로 그 나물이에요. 돌나물이에요.
심장 건강 맞춤 최고의 봄나물 돌나물. 특유의 상큼한 맛과 아삭한 식감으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돌나물은 돌 위에서 자라는 채소라 하여 돌나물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는데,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C가 봄나물 중 가장 풍부해 비타민C의 제왕이라 불리는 것은 물론 심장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칼슘 역시 봄나물 중 가장 많은 양을 함유하고 있었는데, 또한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듬뿍 함유되어 있다. 실제 돌나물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 뛰어난 항산화력으로 폐기름을 맑게 정화시켰던 건 역시 돌나물을 갈아낸 즙이었던 것. 이곳 마을 사람들도 돌나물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건강관리를 하고 있다는데,
심장이 안 좋은 사람, 피부에 뭐가 용돌이가 나든가 이런데 요걸 두드려 가지고 붙이고 갈아가지고 먹기도 하고 그게 좋답니다.
이건 뭐 옛날 뭐 어른들부터 한번 전설이 내가 몸에 좋다 하는 거 우리도 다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어요. 허리가 좀 굽어 그렇지 뭐 먹는 기고 뭐 아무 그게 없어요.
봄의 기운을 물씬 품은 비타민C와 칼슘의 제왕 돌나물. 향긋하면서도 고소한 전은 물론 새콤달콤한 맛으로 잠들어있는 입맛을 깨우는 무침까지 다양한 요리로 사랑받고 있다.
봄맛이 확 느껴지고 상큼하고, 뭐 요건 말로 다 못하겠는데. <laughs>
싱그러운 봄내음을 가득 담은 돌나물 한상 차림. 그렇다면 심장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돌나물 활용법은 무엇일까? 그 비법을 찾던 제작진에게 도착한 한 통의 제보 메일. 충격적인 수술 사진 한 장과 함께 안타까운 사연이 적혀 있었는데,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해 7번이나 심장이 멈췄다는 남자. 과연 그에겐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
지금도 날짜가 선명하게 기억날 만큼 충격적인 하루였어요. 카페를 들어가서 음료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져 오더니 그대로 기억을 잃었어요. 눈을 떠보니까 친한 형이 저를 걱정스레 보고 있고 저는 병원에 입원해 있더라고요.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해서 심장마비가 왔고 대수술을 했어요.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한 심장마비로 장장 15시간의 대수술 끝에 겨우 목숨을 건진 남자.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돌아온 그를 만나기 위해 경기도 안성시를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MBN 천기누설팀인데 박규범 씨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심장 건강을 되찾은 오늘의 주인공 박규범 씨.
7번 죽다 살아난 남자라고 그때 그렇게 들었거든요.
<laughs>
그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거기 관계자분이 이렇게 계속 심폐소생을 해주셨대요. 119 구급차가 와서 가는 동안에도 이미 숨이 멎어서 충격 주는 거, 예, 그것도 하고 병원에서도 한 몇 번씩 계속 숨이 끊어져 가지고, 예.
여기서부터 이만큼을 다 잘라내고 그 갈비뼈 뼈도 톱으로 해서 잘라내고.
박규범 씨의 가슴에 선명하게 남은 그날의 충격적인 기억. 당시 42살로 젊은 나이였던 그에게 심근경색이 발병한 이유는 대체 무엇이었을까?
좀 막 살았던 것 같아요. 내 몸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그냥 되는 대로 먹는 것도 되는 대로 고기, 뭐 햄버거, 뭐 달고 짜고 막 이런 음식들 닥치는 대로 먹었죠. 몸 관리한다라는 것에 대한 개념은 거의 없었죠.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혈관 건강이 악화되면서 심근경색이 발생했다는 것. 하지만 스스로 마음을 다잡고 건강관리에 돌입했다는 박규범 씨.
지금은 집밥 박주부입니다. <laughs> 아, 제가 요리한 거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네.
직접 요리한 사진들로 가득한 그의 사진첩. 식이요법을 위해 다양한 건강식을 직접 만들어 먹고 있었는데 그중 가장 즐겨 먹는 것이 바로 돌나물이라고 한다.
심장질환이다 보니까 그쪽에 좀 좋은 음식들을 찾다 보니 뭐 돌나물이 심장질환에 좀 좋다 뭐 이런 얘기를 들어서 뭐 다른 것도 해 먹으면서 돌나물도 이렇게 해 먹다 보니까 입맛도 맛있고 점점 좋아져서 자주 해 먹는 편이에요.
돌나물을 꾸준히 섭취한 결과 과거와 달리 심혈관 건강이 잘 유지되고 있었는데, 그렇다면 그가 매 끼니 반찬으로 섭취하고 있는 돌나물 활용법은 무엇일까?
이거예요.
오.
요즘에는 참 이렇게 좋아져서 사시사철 항상 마트 가면 있고 해서 자주 구매해다가 이렇게 무쳐서 먹는 편이에요.
비타민C와 칼슘의 제왕, 돌나물 활용법 첫 번째, 돌나물 겉절이. 먼저 돌나물을 깨끗이 씻어주는데, 돌나물은 수용성인 비타민C가 손실되지 않도록 채반을 활용해 흐르는 물에서 30초 이내로 빠르게 씻어주는 것이 좋다. 그런데 그때 뭔가를 꺼내던 박규범 씨.
팁인데요. 뭐 이렇게 소주나 맛술 같은 걸 살짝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좀 버무려 준다면 풋내도 안 나고 참 좋아요.
돌나물을 먹을 때 주부들의 가장 큰 고민인 풋내. 그래서 준비했다. 박주부표 돌나물 풋내 잡는 꿀팁, 맛술을 활용하라.
맛술을 고루 뿌려 풋내를 제거한 돌나물 한 주먹을 준비해준 다음 돌나물과 잘 어울린다는 식재료 꼬막을 손질하는데,
꼬막도 같이 넣어서 먹고 있어요. 돌나물의 식감하고 꼬막의 식감하고 같이 어우러지면서 너무 맛있어요.
소금물에 해감한 꼬막은 끓는 물에 넣어서 푹 삶아주면 되는데, 이때 갑자기 고추를 썰기 시작하는 박규범 씨.
그 꼬막 삶을 때 넣으려고 그래요. 삶을 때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주면 비린내가 잡히고 참 좋아요. 참 꿀팁이죠?
꼬막 비린내를 잡아주는 청양고추 한 줌을 더해준 뒤 2분 정도만 삶아주면 된다. 그런 다음 꼬막살을 발라내고 고춧가루와 국간장, 다진 마늘, 그리고 잘게 썬 달래 한 줌을 더해 꼬막 무침의 핵심, 겉절이 양념장을 만들어준다. 이제 준비한 돌나물과 꼬막에 양념장을 더해 고루 섞어주면 되는데,
돌나물은요, 이게 손으로 버무리지 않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살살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그 돌나물에서 이렇게 살짝 즙이 나오고 그러면 풋내가 나서, 그래서 이렇게 살살 살살 젓가락으로.
박주부표 돌나물 풋내 잡는 꿀팁. 돌나물에 즙이 나오지 않도록 젓가락으로 살살 버무려라. 매콤 새콤 보기만 해도 침샘을 자극하는 돌나물 겉절이는 따뜻한 밥 위에 올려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게 하는 마성의 밥도둑인데, 과연 심장 건강에는 어떤 도움이 될까?
돌나물의 비타민C는 꼬막의 풍부한 비타민 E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또한 꼬막의 동물성 칼슘은 돌나물의 식물성 칼슘 흡수율을 높여주기 때문에 돌나물과 꼬막은 심장 건강에 상당히 도움을 주는 궁합입니다.
게다가 비타민 C는 열에 쉽게 파괴되기 때문에 생으로 즐기는 돌나물 겉절이는 심장 건강 맞춤 최적의 활용법이라는 것. 이번엔 별미로 즐기는 돌나물 활용법을 선보이는 박규범 씨.
저기 돌나물 냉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아, 냉채요?
네.
비타민 C와 칼슘의 제왕, 돌나물 활용법 두 번째, 돌나물 냉채. 먼저 양배추와 파프리카는 먹기 좋게 채 썰어주고, 섬유질이 풍부해 콜레스테롤 제거에 도움을 주는 청포묵은 끓는 물에 1분 정도 데쳐서 준비해준다.
그런 다음 돌나물 냉채의 하이라이트 소스를 준비하는데,
요거는 좀 다른 소스예요.
흔히 냉채에는 톡 쏘는 맛의 겨자 소스가 활용되는데 일반적인 소스와는 달리 주황빛이 도는 그만의 냉채 소스.
이쁘죠?
네.
<laughs> 한번 맛보시겠어요?
냉채 소스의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 직접 맛을 보는데,
홍시?
냉채 소스에 홍시가 들어갔다?
네, 맞아요. 홍시로 만든 소스예요.
오.
네, 이게 살짝 소스에는 단맛도 좀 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홍시의 단맛으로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어요.
돌나물과 홍시의 만남. 과연 심장 건강엔 어떤 도움이 되는 것일까?
홍시에는 혈액 속의 지방을 낮추고 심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탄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을 뿐 아니라 항산화제인 플라보노이드와 페놀산이 돌나물의 비타민C 효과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돌나물과 최고 궁합을 자랑합니다.
돌나물 냉채의 비밀병기 홍시는 알맹이만 발라 준비하고 국간장과 다진 마늘 그리고 약간의 소금을 더해 고루 갈아 냉채 소스를 만들어준다. 마지막으로 요리의 주인공 돌나물과 미리 손질한 식재료 위에 냉채 소스를 끼얹어주기만 하면 맛은 물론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돌나물 냉채가 완성된다. 평범한 돌나물이 박규범 씨의 손을 거쳐 심장 건강식으로 거듭났는데,
참 큰일이 있고 나니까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싶기도 하고요. 식생활도 포함하고 운동도 하면서 더 건강하게 앞으로 삶을 계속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C와 칼슘이 풍부해 봄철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돌나물. 하지만 성질이 차가워 과도하게 섭취하면 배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70g, 두 줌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